건강이 나빠진 아버지의 양봉일을 돕기 위해 작년 청주로 귀농한 해밀 씨. 꿀벌과 함께하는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아, 난 정장 입고 다니는 남자가 내 평생 소원이었는데. 여보, 어?
정장 입고 다녔잖아.
<laughs> 그래서 귀농도 같이 하고.
귀농을 반대했던 고야 씨도 올해 초 합류.
귀농하기 싫었어도 오 분 육십 넘게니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투덜거려도 남편을 위해 농부가 된 속 깊은 아내인데요.
아! 신랑한테 혼나는데. 엄마 깜짝아! <laughs>
실수 연발, 아직은 갈 길이 먼 초보 농부.
죄송해요, 사장님.
됐어, 됐어.
아.
뭐, 잘 좀 해.
아! 또 또 쌌어! 아파!
서툰 손길에 고야 씨를 사정없이 쏘고만 야속한 벌들. 다친 아내를 위로하기 위해 해밀 씨가 음식 솜씨 발휘를 해봅니다.
엄마가 먹고 아니야.
어우, 어떻게 잘 그렇게 맛있게 끓였어.
<laughs> 아, 맛있어.
피로가 풀리는구마이.
마이.
음. 그러세요.
엄마, 습관적 먹이야.
음.
이거.
걸을 때 발 디디기가 너무 아파.
많이 벌써?
여기도 이만큼 나왔어.
큰일 났다.
여기 다리
그런데 벌에 쏘인 고야 씨의 발목이 심상치 않습니다.
다리가 문제다. 걸음 걷는데 힘들어.
걸음도 그런데 광주 갔다 와야 되니까.
플리마켓에 가려면 왕복 다섯 시간을 운전해야 하는 상황. 점점 심해지는 다리 통증. 아픈 다리로 고야 씨 혼자 잘 다녀올 수 있을까요?
그래서 더 가져가세요.
다리 아픈 건 둘째고 플리마켓 걱정이 앞서는 고야 씨.
나 만약에 마켓 다시 진통제 먹고 가면 되겠지?
응.
나 만약에 못, 가, 못 가면 여보가 못 가잖아.
내가?
어.
그때 좀 애매한데? 그래도 주말에 이번 주 마켓 가기 전에는 여기를 좀 어느 정도 볼 건 봐주고 마무리 해놓고 올라가야 되니까, 이틀이나 비우니까.
음. 그치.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속상하고 걱정되고 미안하고 안타깝고 두 사람 마음이 복잡합니다. 다음 날 새벽,
이건 아니지. 얘만 가는 거지.
그거 가져갈 거고, 이거, 이거 가져갈 거고.
아니지.
어.
다행히 다리 통증이 나아져서 플리마켓에 가기로 했는데요. 걱정으로 잠을 설친 해밀 씨는 먼 길 가는 아내를 위해 짐을 챙기긴 하는데 마음이 편친 않습니다.
바지가 그렇게 많았는데 다 어디 갔지?
아이들은 아직 꿈나라.
나이라 오늘 이거 원피스 입고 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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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고마워.
고야 씨는 정신없는 와중에도 아이들을 살피는데요.
현이는 바지 두 개 하나 입어. 여기 티 두 개랑 바지 두 개, 치마 하나 있으니까 입고 싶은 거 입으라 그래?
채밀 시기엔 둘 중 한 사람은 양봉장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각자 더 잘하는 일을 맡아 하기로 한 부부.
어, 갔다 가면은
남편의 마음을 모를 리 없는 고야 씨가 씩씩하게 집을 나서는데요.
핸드폰 챙겼고, 그지?
어, 핸드폰 챙겨.
돈 거셔줄 거 챙겼고, 가방.
어?
돈 거셔주는 가방. 어.
다녀올게, 여보.
어, 조심히 갔다 와. 운전 조심하고.
어, 고생해.
아내의 빈자리인 해밀 씨가 채웁니다.
어떻게 먹고 가?
이렇게.
그렇게? 알았어. 네, 나이라, 머리 좀 잘 좀 해. 그리고 <laughs> 선생님이 가면 다시 묶어주시는 거 아니야, 또?
나 다시 먹어줘.
그치? 앞에를 봐, 근데 앞에를 아빠가 얘기하잖아.
귀농 후엔 처음 해보는 일이 참 많은데 딸의 머리카락을 묶는 일도 그중 하나.
무슨 돼지야, 근데 여기는? 아홉 돼지야?
자꾸 하다 보니 실력도 늘었는데요.
반대로 어. 봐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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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봐봐. 어, 예쁘네. 그래도 잘 묶었네. <laughs> 어, 나, 하이, 네가 묶어.
난 내가 먹을 거야.
이만하면 고야 씨가 걱정 안 해도 되겠죠?
응.
학교까진 차로 오 분 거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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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으아! 잘하고 와. 이따 전화하고. 어, 둘이 손잡고 가야지. 언니하고 빨리 손잡고 가, 뛰어가서. <laughs> 야, 뛰어가, 뛰어가. 하이라, 뛰어. 달리기 해지네, 둘이. 등교하는 모습 보면 기분이 되게 좋아요. 예전에는 애들 자고 있을 때 출근하고 애들 자고 있을 때 들어오고 했으니까 이렇게 뭐 데려다 주는 건 꿈도 못 꿨죠.
귀농 후 소소한 행복을 알아가는 해밀 씨입니다. 더위가 무르익어 가고 이제 장마가 코앞. 벌통은 습기에 취약하기 때문에 이 시기엔 양봉장 관리를 잘해야 하는데요.
작년 장마 땐 시행착오도 있었기에 올해는 더 신경을 씁니다.
비가 한번 오니까 저 물이, 빗물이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이 안에가 너무 습하고 잘 마르지도 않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줘야 꿀벌도 건강해지고 품질 좋은 꿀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오늘 아내 대신 플리마켓에 가지 못한 건 이런 일들이 밀려 있었기 때문. 해밀 씨는 바쁘게 움직이면서도 아내가 마음에 걸리는데요.
여보세요?
어, 잘 도착했어?
응, 잘 도착했어.
어, 지금 뭐해? 세팅해?
어, 지금 세팅에 <laughs> 웨딩하는 곳이어서 그런가?
어, 아, 야외 웨딩 하는데요?
어, 근데 우리는 실내긴 한데 되게 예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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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손님들이나 많이 왔으면 좋겠다.
<laughs> 그러니까.
어.
양봉장은 남편에게 맡겨두고 전국의 플리마켓을 뛰는 고야 씨. 플리마켓 공지가 올라오면 이력서처럼 소개글을 써서 보내는데 여기에 선정되면 얼마의 비용을 내고 판매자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판로 개척을 위해 무작정 플리마켓에 뛰어든 초보 농부. 꿀과 밀랍초 홍보에 의욕부터 앞서는데요.
꿀 해꿀이에요. 한번 드셔보시고 가세요. 저희 밤꿀 되게 맛있는데. <laughs> 네, 한번 드셔보세요. 저희 밤나무 꽃이 많아가지고 저희 밤꿀 진짜 인기 많아요. 기다리시는 분들 되게 많았고. 쓰다. 쓰죠. 근데 밤꿀 이렇게 쓴 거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생꿀로 그냥 약처럼 이게 위랑 기관지 되게 좋아서. 네, 감사합니다. 어우, 더워.
열심히 해보지만 마음처럼 잘 되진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꿀 한번 드셔보시고 가세요. 얘는요, 냄새가 프로폴리스 향밖에 안 나요. 아. 제가 이제 초 만드는 거예요. 벌집 녹여가지고. 어디에서요? 충북 문의에서. 네.
일 년 전 남편이 먼저 귀농하고 올해 초 고야 씨가 퇴사하면서 생긴 경제적 부담. 아직은 마음이 조급합니다. 점심시간.
안녕하세요.
해밀 씨가 이 년 귀농 선배인 김한민 씨의 양봉장을 찾았습니다.
꿀 좀 많이 뜨셨어요? 많이 나와요?
열 통에 한 말.
열 통에 한 말? 어.
아유, 그러네.
많이 빠져주네.
그래도 이게 막아주니까 덜, 덜 들어가네요.
그나마
야, 근데 확실히 <laughs> 이거 돼 있으니까 지금 뭐 해는 없지만 일하실 때는 진짜 편하시겠네요. 그죠? 햇빛도, 예, 그늘이고. 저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형님 이렇게 봉사를 지어서 좀 그늘 안에서 해야 되는데.
설비 답사는 핑계고 고민이 있어 찾아온 길.
해밀이나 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솔직히 둘 다 뭐 또라이지. <laughs> 직장 그 남들 이야기하는 좋은 직장이라고 하는 걸 이제 스스로 이제 그만두고 또 이렇게 외진 곳에서 이제 어, 벌들하고 이제 이 벗삼아 가지고 이런 생활을 선택을 했다는 게,
예. 막상 와서 해보니까 아, 이게 뭐, 하, 뭐, 일 년 만에 뭐 이렇게 확, 이 년 만에 확 올라설 수 있는 그런 일들은 아니더라고요.
음, 음,
저도 좀 시간 갖고 좀 여유 있게 좀 하려고 하는데, 와이프가 일단 있으니까, 네, 와이프는 이제 아무래도 저보다는 좀 더 조급해 하니까 빨리 뭔가 경제적으로 빨리 안정화 되기를 좀 원하니까 그런 거 보면 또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 들기도 하고.
음. 뭐, 뭐 결과는 좋은 결과가 나오겠지 이제.
네, 그렇죠.
조바심을 가지면 또 안 되니까.
네, 맞아요.
음. 나도
서로의 마음을 아는 두 사람입니다.
산불하다가 제가 팍 포기해가지고.
오후 네 시. 다섯 시간 동안 열린 플리마켓이 끝이 났습니다. 벌에 쏘인 발 때문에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일까요? 다른 날에 비해 판매량이 저조한데요.
근데 생각, 생각해보면 마켓비 안 나올 때도 있었는데 마켓비도 뽑고 그래요. 이 정도면 선전한 거지 뭐. 엄청 안 되진 않았어요. 에휴.
애써 스스로를 달래보지만 가지고 온 제품을 다시 싣고 갈 생각을 하니 기운이 빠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아, 가는 길이 원래 가벼워야 행복한 건데.
십 년 전 결혼을 할 땐 이런 미래를 상상이나 했을까요? 인생은 언제나 예측 불허입니다. 집에 돌아온 고야 씨.
얘들아.
응?
엄마, 엄마, 엄마 화장도 안 하고 왔어요?
맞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조금 뜬
잘 갔다 왔어?
전화해. 엄마가 신발 사왔는데.
아, 싫어해. 치사해.
하이가 여기 요플레.
하이로플레.
엄마.
하이리 사이즈가 없었어. 사이즈가 없었어.
엄마,
<laughs> 여보 왜 그랬어?
사이즈가 없었어.
아니, 그럼 둘 다 사오지 말아야지.
아, 갔다 와서 욕만 먹네. 여보, 화분 하나도 못 팔았어.
아, 언니 문 잠갔어.
화분 못 팔았어?
어. 오늘 하나도 못 팔았어, 화분.
다른 거 팔으면 되지 뭐, 그건 뭐.
어?
아, 열어줘.
다른 건 뭐 팔았나?
열어주라고.
<laughs> 다른 것도 잘 못 팔았어.
그래?
왜?
편해.
편해?
네.
작진 않고? 하일아, 너 근데 샌들 안 신잖아. 너는 엄마가 운동화 사주려고 그러지.
안 사줘, 안 먹어.
하일이 너 샌들 싫다며. 너 맨 엄마가 사주려고 그랬지.
영경아도 안 사주잖아.
어떻게 알아? 네가 사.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 발 되게 더러워.
하지 마. 겁나
내가 되게 힘이 세다, 너보다.
이 최고야.
최고야.
엄마, 나 이거 신고 어, 오늘 신으면 안 돼?
때로는 아무렇지 않은 듯 이어지는 일상이 위로가 됩니다.
꿀 먹어. 미안해.
신발 안 사와서 토라진 하엘이는 꿀로 달래고
이거 꿀 더 먹고 자.
응, 꿀맛.
응. 응.
엄마, 저 노란색 꿀이 더 맛있는 거 같아.
응? 이거 맛있는 거 완숙꿀이야. 이거 할아버지가 준 거.
다른 거?
어, 완전 제일 맛있는 거 꿀 중에.
나엘이까지 챙기려니 속상해할 겨를도 없습니다.
그 물 아니야. 저기 물 있어. 아, 진짜 오버하지 마. 누가 보면 지금 약 쓴 약 먹는 줄 알겠네. 꿀 맛있지 근데? 응? 이 꿀 맛있어. 아니, 하일 언제 물린 것 같아?
목이
허, 얘는 벌써, 얘도 다리에 벌써 입이 난리 나겠다. 어머,
보인 거야. 엄마, 여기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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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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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알았어.
집에 와서도 쉴 틈 없는 고야 씨를 위해 해밀 씨가 뭔가를 준비하는데요.
아우, 긁지 마, 하일아. 이거 상처로 남아. 아들만 셋을 둔 부부가 살았대. 이 부부는 큰 부자라서 죽어 있고, 자고 일어나면 말이 한 마리 죽어 있고, 아버지는 큰아들을 여보, 여보 여기
여보, 이거 찜질하자. 여보, 냉찜질. 아, 많이 부었네. 어?
엄마,
가라앉았어 그래도.
아, 그래도 와,
어.
엄마 빨리.
아프지 않아 이제? 어때? 응.
산모기한테 한 다섯 방 쏘인 느낌? <laughs>
이게 원래 근데 열, 열나잖아 하면 바로.
어. 어.
원래 냉찜질을 바로 하면 좋은데.
어. 좋다.
편하지?
응. 여보는 찜질을 하고 난 책을 읽을게.
어.
조금 서툴긴 하지만 슬쩍 마음을 전하는 해밀 씨.
아버지는 큰아들을 불러 말했어. 이러다가는 또 쏟아져 잠이 들고 말았지. 여보, 아, 너무 차가워서 아파. <laughs>
빵 터진 웃음만큼 행복도 충전됩니다.
너무 따가워서 아픈 거 있지? 아, 방금 그랬어.
그래?
계절 따라 다른 풍경을 자아내는 대청호.
아름다운 호수도 여름으로 짙어가고 꿀을 뜨는 채밀기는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laughs> 저쪽 가, 먼저 가 있어.
너무, 너무 좋아해.
아이, 부부는 일심동체니까 같이 해야지.
일심동체야죠.
같이 해야지, 그러면.
지금은 딱 붙어 일하지만 해밀 씨가 먼저 귀농하고 일 년을 떨어져 살았던
여기도 헛집을 이렇게 지어놨네? 아, 이거 근데
내가 한번 뺄, 뺄게.
부부. 그
체력이 좋은 거다, 이거.
너무 좋아?
사이 고야 씨 마음은 갈팡질팡했는데요.
이렇게 생겼지.
하지만 지금은 꿀벌 앞에서 눈이 반짝거립니다.
아, 예쁘다.
이런 걸 이용해서 천연 밀랍, 초도 만들고 활용도가 많은. 이거는 뭐, 오!
진짜.
헛집을 이렇게 많이 지어놨어요. 이 안에 꿀도 채워놓고 지금.
에이, 거기 벌이 그렇게 많아?
다 붙어있지. 이 안에 사이사이에.
어머. 어, 너무 예뻐. 나 사진 찍을래, 진짜. 너무 예뻐서.
한번 찍어.
어, 나 이렇게 해서 사진 찍어야겠다.
이거 세워줄게, 이렇게.
어, 예.
이렇게 세워줄게. 어?
여보, 그거 같아.
뭐.
현대미술.
어, 현재에서 그래.
그때 뭐 어떤 사람이 뭐 폐 유리로 현대미술 했잖아.
빨리, 빨리, 빨리 찍어, 그러니까.
여보는 벌집으로 현대미술 하는 것 같아. 너무 예쁘다.
점점 벌들의 세계에 빠져들고 있는 고야 씨. 남편 따라 농부가 되어갑니다. 오전 일을 끝낸 해밀 씨. 집에 돌아와 뭔가를 만드는데요. 생수에 아카시아 꿀을 아낌없이 넣고 비장한 표정으로 뭘 섞는데요. 바로 해밀 씨표 꿀 레몬차. 맛이 어떨까요?
맛있어.
맛있어? 어. 이게 좀 더 차갑게 해서 마시면 더 맛있어.
어.
이제 생 레몬하고 레몬 좀 슬라이스해서 넣으면 더 보기도 좋고 맛도 더 좋지.
음. 저번에 가, 이번에 마켓 갔을 때 꿀 한번 드셔보세요 했는데 안 멈추더라고.
응.
하나도 그냥 가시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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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앞에는 막 청 음료 해가지고 드셔보세요 막 하니까 막 멈춰가지고 드시면서 막 설명 듣고 막 구매하더라고.
응, 음.
근데 이번에 꿀물 가져가면 좋을 것 같아.
그치. 아무래도 좀 날이 덥고 하니까 좀 시원한 음료를 좀 좋지.
음, 그니까. 근데 혼자 나갈 때는 이거 음료하고 막 꿀 설명하고 포장하고 계산하고 너무 힘들어.
응. 못하지, 동시에. 어, 응, 응, 응.
어, 여보 같이 가니까 꿀물 이거 하는 거지.
내, 내가 전담을 해야 되겠네, 그치?
완전 전담이지.
<laughs> 리필하고, 어, 알았어.
계속 계속 하고 뭐 설명하고 막 드리고 이러는 거. 어, 화이팅.
응.
서울에서 열리는 플리마켓에 함께 가기로 한 부부.
과자 먹을래?
응, 아니요.
과- 과자 먹어 그러면.
오랜만에 서울행이라서 소소하게 준비할 게 많습니다.
들어가.
황금 비율 레몬 꿀차를 완성시킨 후 미용실 나들이에 나섰는데요.
방방이도 있다.
요즘 너무 바빠서 머리 자를 새도 없었습니다.
자, 커피.
예, 예, 저. 어, 이쪽으로. 오랜만에 왔어요. 어떻게 할까요?
서울 사람처럼 잘라주세요.
오늘은 아내 취향대로 변신해볼 예정인데요.
서울 사람 같아.
농장일에 매이다 보니 짧은 외출도 데이트하듯 즐기는 요령이 생겼습니다.
나 진짜 나도 되게 오랜만에 머리 잘라.
그러네.
설렌다. 한 이 정도? 그냥 고데기 했을 때 딱 그냥, 그쵸? 앞머리도 귀에 꽂, 꽂기는 하는데 이렇게 내려오는 앞머리 있잖아요. 한 요 정도?
나 꼴 잘할 거야.
고야 씨가 커트를 하는 동안 혜민 씨가 아이들을 데리고 나왔는데요.
아빠 손 잡을래? 아니라? 아빠 머리 어때?
좀 대머리가 됐어.
대머리가 됐어? 음.
여기 우리 아빠 여기 머리는 나 이렇게 됐었는데 대머리 됐어. 이렇게 대머리.
<laughs> 머리를 까서 그런가 보다, 그지? 자, 자. 자, 골라, 이제.
하엘인 아빠의 파격 변신이 적응 안 되는 것 같죠?
자, 아이스크림 빼고. 에이, 너 진짜. 아빠 엄마가 며칠 동안, 이틀 동안 너희 못 보니까 이거 사주는 거야.
예! 없다 할머니 나 양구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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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양구리
좋아? 아빠 엄마 서울 가니까?
아 진짜 좋겠다.
<laughs> 너무 솔직한 하엘이.
나는 야, 나, 나.
사실 엄마 아빠 없으면 티비 실컷 볼 수 있는 여덟 살 마음을 숨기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
나오는 거야.
부모와 자식 간에 어쩔 수 없는 동상이몽인 거죠.
나 이렇게 뜯을 수 있어? 나 이제 뜯을 수 있어?
고야 씨 헤어스타일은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하네요.
아빠 잠깐만.
어, 가벼워.
잠깐만 줘봐. 아빠 거를 잠깐만 줘봐.
진짜.
우와, 우와, 진짜 길어졌다.
그치?
이걸 이만큼 길었어.
그치? 귀신이었는데.
우와, 근데 진짜 할머니 똑같이 됐네.
사람 됐어. 네.
안녕히 계세요.
기분 전환 성공! 한결 가벼워진 마음으로 내일을 기다려봅니다. 서울 플리마켓에 가는 날.
얼추 되겠는데?
응, 될 것 같아.
이번 마켓은 규모가 커서 꿀도 넉넉히 챙겼습니다. 아내 대신 운전대를 잡은 혜민 씨. 함께 가는 길이니 여행 가는 기분으로 출발하는데요. 서둘러 왔더니 일 등으로 도착. 고야 씨 혼자 올 땐 짐 나르고 세팅까지 하느라 힘에 부칠 때가 많은데 오늘은 혜민 씨가 한몫 단단히 합니다. 남편이 거들어준 덕분에 고야 씨가 제품 세팅에 신경 쓸 시간을 벌었는데요. 여러모로 힘들었던 지난번 마켓. 오늘은 남편의 존재만으로 힘이 납니다.
레몬도 넣어야 되는데, 일단.
아, 그래? 어.
손님들에게 꿀 활용법을 알려줄 비장의 무기. 레몬 꿀차도 준비 완료.
맛있어.
맛있어?
어, 어제 사람들이 다 맛있다고 그러더라고. 드리고 가야지.
맛있어.
수익금의 일부를 기부하는 이번 플리마켓은 소비자들 사이에선 이미 유명한데요. 그만큼 제품 홍보하기에도 좋은 기회죠.
아카시아 야생화 밤 올해 다 생산 핵꿀이에요.
한번 드셔보세요. 단맛이 제일 많고요. 네. 요리하시거나 뭐 음료 이런 거에 타 드시기에는 가장 적합하고요. 네, 작은 걸로 하나 드릴까요? 만 삼천 원입니다.
이거 한번 여보 여기다 이거 연결해 작은 거.
나중에 전 연락 주셔도 되시고요.
척하면 딱!
인스타나 그다음에 스마트 스토어에 다 들어가 있어요.
오늘 두 사람 호흡 좋습니다.
아카시아도 한번 드려볼 테니까 한번 드셔보시고 나중에 맛이 괜찮으시면 스마트스토어 이용해서 주문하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이럴 땐 일할 맛이 나죠.
생꿀로 먹기도 좋고 요리나 이런 거에 이걸 약간 약이라 생각하시고 드시면 아싸! 깜짝아! 이 팬 거! 자, 아카시아 꿀이야! <laughs>
판매도 판매지만 사람들이 꿀맛을 인정해줄 땐 정말 보람이 있는데요.
맛있죠?
음, 천연 비타민이에요. 단백질도 많고.
꿀이 만들어지는 과정부터 효능까지 계속 설명해야 하니 체력전이나 다름없는 마켓. 지쳐갈 때쯤 지원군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잠들었어? 그새?
부천에 사는 고야씨 언니인데요.
재워 온 거야? 재워 온 거야? 일부러?
갑니다.
짠, 빵 먹어.
헉! 빵이야? 배고파! 무슨 빵이야?
이거 앙버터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 아니 이거 버터프레스 앙버터 있어.
어, 어. 이거 얼마 만에 먹어. 진짜 시골에는 이런 빵집 없잖아. 나 진짜 먹고 싶었어. 너무 맛있어. 행복해. 안녕하세요. 꿀물 한 잔 드셔보세요. 아카시아 꿀에 레몬즙 넣은 거예요.
언니의 센스로 기운을 차린 고야씨.
이거 아예 향이 안 나요?
이거는 태우면요, 공기 정화도 되고요. 냄새 되게 잘 잡아줘요.
저 계산 좀 같이 하면 안 될까요?
아, 네. 잠시만요. 얼마냐면 만 이천 원 더하기 만 이천 원 더하기 만 이천 원 더하기.
걱정하면서 물건 잔뜩 싣고 왔는데 오늘 예감이 좋네요.
언니, 나 오만 천 원 결제 한 번만 해줘. 오만 천 원.
안 들어가죠? 들어가나?
언니까지 힘을 보태주니 한결 수월합니다.
근데 아, 좀 안 들어갈 거야. 종이 가방, 종이 가방, 종이 가방, 종이 가방.
가족이 있고 꿀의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으니 힘든 순간도 견뎌집니다.
좀 빨아먹는 거야.
차에 이제 몇 개 있어, 차에.
아, 어.
근데 차에 이제 많진 않아. 야생화 완판 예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덟 시간의 강행군을 마친 부부. 서울까지 온 김에 틈새 데이트에 나서는데요.
싸니까 좋아?
너무 좋지. 너무 행복하지.
네. 시골에서 이런 거라도 유부결로 만들어야지.
여보, 그럼 이것도 사주라.
어?
이것도 사주라.
이건 뭐야?
티, 블라우스가 없어. 그러니까.
아, 사, 사, 사. 사, 사, 그럼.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그래, 뭐. 어. 늘 있는, 있는 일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진짜 싸게 샀다, 그치? 응.
싸게 줬네. 내가 그만둘 때 그거에 대해서, 응? 뭐 처음에 울었지만 나 그걸 격려해주고 어, 그걸 또 허락해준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맙게 생각을 해. 좀만 더 참아내주고 그, 음, 같이 이렇게 이겨내갔, 이겨나갔으면 좋겠어. 음.
처음에는 음, 힘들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좋은 점이 더 많은 것 같아.
음. 음, 음, 음.
음, 아이들한테도 나한테도 우리 가족한테도. 나는 벌한 게 너무 좋아.
음.
음, 고마워 나도.
음, 음. 벌 쏘이는 거 빼고.
음, 좀 더 강한 방충복을 좀 사줘.
<laughs> 알았어.
달콤살벌 도해밀 최고야. 더 달달해질 두 사람의 귀농 생활을 기대해 봅니다.